자, 18페이지 1번에 대한 거 봅시다. 한 줄로 요약하면 무슨 얘기를 하고?
Graffiti에 대한 단상.
단상이라는 게 무슨 말이야?
그래피티요.
잠깐 생각해 보는 걸 단상이라고 해요.
네.
자, 내용 요약한 거 1번.
네, 책상이나 벽에 낙서하는 습관을 버리지 못하고 청소년이 되어서도 궁금해서 살기 위해서 낙서하는 경우도 있다.
선생님도 어렸을 때, 아니, 우리 아이들이 어렸을 때,
네.
뭐 벽지에다가 맨날 뭐 그리고 낙서해가지고. 보통 집들 다 그렇지?
저희는 안 그랬어요.
너희는 안 그랬어?
저는 워낙 저랑 저희 형이 좀 얌전해가지고 <laughs> 저희는
아유, 그랬구나. <laughs> 선생님 어렸을 때는 벽에 맨날 껌딱지가 붙어 있었고, 우리 때는 껌 씹다가 꼭 벽에다가 붙여놓고 다음날 뛰어가지고 또 씹어먹고.
아, 껌 어우,
아, 그때는 그랬어. 그거 뭐 통상적으로 있는 일이었어. 자, 2번.
그리고 사실 이런 습관은 고대 동물 벽화에서도 발견되어지는 그런 전통을 가지고 있는 것이다. 현대에서는 당연히 불법으로 여겨진다.
자, 3번에 그런데.
그러나 이런 낙서가 Graffiti라는 이름으로 불려지고 있으며 비용세를 치르는 경우도 있다. Graffiti 예술가인 Banksy의 경우가 그렇다. 그의 낙서를 보려고 런던을 방문한 사람도 있다.
자, 왼쪽에 나와 있는 이런 그림들이 이거 다 누구 그림이야? 이거
뱅시,
Banksy라고 부르나?
뱅시,
그 사람의 작품이에요.
네,
벽에다 그린 거지 다.
네,
이 사람의 그림들 중에서 일부만 이렇게 한번 보다 이렇게 붙여놓은 거지. Graffiti. 예술의 한 분야로 인정을 받기도 하지, 이런 경우는.
네.
자, 핵심 뭐 해봅시다. Scribe.
낙서하는
휘갈겨 쓰다, 낙서하다. Progress.
나아가는
나아가다, 전진하다. Private property.
재단,
사유재산이지, 사유재산. Ancient practice.
고대 관습,
그렇지. Cave painting.
동굴 벽화,
Look upon A as B.
기억이 안 나네.
A를 B로 간주하다. 이런 거지. Adolescent mischief 그러면
네,
청소년기의 장난이 되겠지. 장난. Strictly는 엄격하게. 원래 strict가 엄격한 이라는 형용사로 더 많이 쓰이긴 하지. Illegal을
법,
불법적인지, 불법적인. Legal이 합법적인이고 well respected 그러면
존경받는.
그렇지, 아주 존경받는. Criticism 비판, 비난. Government remove 그렇지, 제거하다. 자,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본문에서 뭐라고 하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Most children have a habit of scribing on desks and walls. 대부분의 아이들에게는 have a habit of ing, 뭐뭐하는 습관이 있다 이런 얘기지. 책상이나 벽에다가 휘갈겨 쓰는, 낙서하는 거죠. 그런 습관이 있습니다. Most 대신에 almost 쓰면 안 되는 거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지, 그렇죠? Some never grow out of this habit. 여기 some은 some children 얘기하는 거지. 일부 아이들은 grow out of, 뭐뭐에서 벗어나다 이런 얘기지. 이러한 습관에서 벗어나서 progress, 나아가지 못해요. 뭐 하는 걸로? 아, 이러한 습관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그리고 어디로 나아간다? Marking public and private property, 공공재산이나 사유재산에다가 마킹을 하는 데까지, 표시를 하는 데까지 그렇게 나아간다. 습관을 벗어나지 못해가지고.
네.
거기 to 다음에 ing 나온 거 아주 조심해야 되는 거지 또. Known as graffiti, Graffiti라고 알려져 있는 이 낙서는 고대의 관행인데 that 이후에 주어 안 나왔으면 관계대명사 주격이지, 그치? Is found as far back as the days of cave paintings. 동굴 벽화의 시대로까지 그 기원이 오래 거슬러 올라가서 발견되어지는 그런 고대의 관행입니다. 됐지요? 이거 as far as 이 표현 조심해야 됩니다. As long as라고 쓰기 쉬워요. As long as라고 쓰면은 이상하다 느껴지기 어려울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표현들 조심하라는 거야. Graffiti was long looked upon as only adolescent mischief 그랬습니다. 아까 우리 look upon A as B, A를 B로 간주하다 그런 뜻이라고 그랬는데 얘가 수동태로 쓰이면서 look upon as가 같이 붙여지게 된 거지. 이해됐나요? 자, Graffiti라고 하는 것은 오랫동안 간주되어졌습니다. 단지 청소년들의 장난이라고만 간주되어졌어요. 그리고 많은 나라에서는 그것이 엄격하게 불법인 상태입니다. 많은 나라에서는. 그러나 일부 Graffiti 예술가, 예를 들어서 Banksy, 아, 이거 참 발음이. Banksy와 같은 일부 Graffiti 예술가들이 아주 존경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여기서 Banksy라고 하는 그의 작품, 그 작품들은 자주 영국 정부에 대한 비판을 드러내고 있는데 이 작품들이 has so famous, become so famous in London that sway that 비구문이, 그치? 런던에서 너무 유명해져 가지고 관광객들이 여행을 하는데 그 Graffiti를 발견하기를 희망하면서 런던이라고 하는 수도로 여행을 한다는 거죠. 이건 불법이기 때문에 어떤 사유재산이나 공공재산에 이 사람이 낙서를 해놓으면 발견되는 즉시 막 지워버릴 거 아니야. 근데 발견되기 전에 이 사람이 그린 낙서 어디 좀 없나? 아, 그러면 되게 재밌을 텐데. 라는 희망을 가지고 런던을 방문하는 경우들도 있다라고 지금 얘기하는 거지. It's not easy to his works, however. 그러나 그의 작품을 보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뭐 it 가져오고 to see 진주어로 쓰인 거죠. 왜냐하면 경찰이 try to 뭐 하려고 그래요? 잽싸게 그 낙서를 없애려고 애를 쓰기 때문입니다. Try 다음에 to 나오냐, ing 나오냐 되게 조심해야 된다 라고 얘기했었죠? 오케이.